그 다음에 10 볼까요? 10. 저 경에 이르시되 이치는 곧 문득 깨달을지라. 깨달음을 따라 모든 의심이 일시에 사라지려니와 다생에 익힌 없애지 못할지라. 차례대로 닦음을 다한다 하셨나니 그런고로 규봉선사께서 깊이 먼저 깨닫고 뒤에 닦는 의지를 밝혀 가로되 얼음 못이 온전히 이 물인 줄은 알았으나 양기를 빌려서 녹이고 범부가 곧 부처인 줄은 알았으나 법력을 의지하여 닦을지니 얼음이 녹은즉 물 흐름이 윤활하여 곧 물을 대고 씻는 공요를 나타낼 것이요 망념이 다한즉 심령이 통하여 마땅히 걸림없는 광명을 얻어 임으로 활용하게 된다 하시니 밖으로 나타나는 신통 변화는 하룻날에 능히 이룰 바가 아니요 점점 훈습한 결과에 스스로 나타나는 것임을 이에 알겠도다. 하물며 신통 변화라 하는 것은 통달한 사람의 분상에는 오히려 요망하고 괴이한 것이며 또한 성현의 말변사라 비록 곧 나타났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거늘 금시에 미하고 어리석은 무리들은 망령되이 한 생각을 깨달을 때에 곧 따라서 한량없는 묘용과 신통 변화를 얻는다 하니 만일 이러한 견해를 가질진대 이른바 선우를 알지 못하며 또한 본말을 분간하지 못함이니 이미 선우 본말을 분간하지 못하고 불도를 구하고자 할진대 마치 모난 나무를 가지고 둥근 구멍에 맞추려 함이니 어찌 크게 어긋남이 아니리요. 자, 저 경에 이르시되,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경을 인용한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즉돈오 사비돈재라는 말이거든요. 이치는 문득 깨치는데 돈오가 되는데 사라고 하는 거는 갑자기 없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요 내용은 여기저기 자주 등장하는 내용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규봉 종밀 선사 얘기도 나오는데 이분도 아마 당나라 때 그 유명한 그 고승이에요, 고승. 예, 당나라 때 유명한 고승. 화엄종의 5대 뭐 조사 뭐 이렇게 얘기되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자, 먼저 첫 번째 인용한 거, 저 경에 이르시되 이치는 곧 문득 깨달을지라. 깨달음을 따라 모든 의심이 일시에 사라지려니와 다생에 익힌 습관은 단번에 없애지 못할지라 차례로 닦음을 인하여 다한다 하셨나니. 이게 지금 깨달음에 이제 돈오 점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라고 하는 거는 아, 우리의 마음이 곧 부처고 지금 이 부처 성품, 이 성품이 성품짜리가 곧 그 깨달음이고 부처다. 이거를 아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죠. 우리가 이야기를 듣고 아, 그렇구나라고 끄떡끄떡 하면은 그러면 이제 그걸 돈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청정하십니까? 그럼 예, 지금 예, 저를 보고 이 소리를 듣는 자리가 청정하시죠? 예, 맞아요. 그러면 그게 돈오예요. 돈오. 그런데 그런다고 하더라도 습관은 단번에 안 없어지는 거예요. 습관은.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나의 삶의 생각의 패턴, 감정의 패턴, 행동의 패턴, 인연관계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안 바뀌어요. 그대로 있어요. 내가 깨달아서도 집안에 들어가면 남편 그대로 있어요. 세상이 안 바뀌어 있어. 깨달으면 저 남편이 갑자기 다른 사람, 내가 원하는 사람 바뀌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경빈으로 바뀌.
근데 깨달았는데 그대로 있어. 아, 그러니까 이런 게 바뀌어야지 신통 변화할 것 같잖아요. 근데 안 바뀐다니까요. 안 바뀌어요. 자, 그래서 규봉이 뭐라고 했냐? 깊이 먼저 깨닫고 뒤에 닦는 의지를 밝혀 가로되. 그러니까 돈오 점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거 의지를 가로되 그것을 이제 설명한 거죠. 얼음못이 온전히 물인 줄은 알았어요. 자, 얼음으로 된 그 연못이 있는데 그게 다 물인 줄은 알았어요, 이제. 그죠? 예, 그런 줄 알았어요. 우리가 지금 중생이 이렇게 그냥 막 엉뚱하게 사는 것 같아도 원래 우리의 마음은 일체 중생의 본성은 그 부처인 줄을 알았어. 이제 알았으나 양기를 빌려서 녹이고 계속해서 거기를 갖다가 이제 그 양기를 빌려서 녹인다는데 그때 양기가 뭐예요? 아, 내가 부처라고 하는 그 부처의 경지를 빌려서 나의 중생심을 계속해서 이제 녹여야 되는 거잖아요. 녹이고 범부가 곧 부처인 줄 알았으나 법력에 의지하여 닦을지니 얼음이 녹은 즉 물 흐름이 윤활해지고 물 곧, 그러고 이제 보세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중생심이 녹아서 부처의 경지에 가까워지면 이제 물이 녹아서 흐르기 시작하잖아요. 흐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느냐? 물 대고 씻는 공효를 나타낸다. 이제 그때부터 뭔가 효과가
물의 쓰임새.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마음이 이제 점점점 훈습이 돼가지고 부처의 경지가 내가 이제 육근으로 작용되고 이제 이러는 것이 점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러면 이 사람의 삶이 이제 점점 달라지는 거고 행동도 달라지는 거고 말도 달라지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실제 인과적으로 세상이 나와 대면한 그 모든 그 대상들이나 나 하는 일이나 이런 것들도 고통스러웠던 일도 점점 편해지다가 나중에는 수월해지고 더 잘 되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죠. 망념이 다한 즉 심령이 통하여, 망념이 없어진다. 다했다는 건 망념이 끝났다는 거죠. 망념이 점점점 없어져요. 잡념이에요. 잡념. 탐진치가 다 망념이에요. 그죠? 그게 점점점 없어지면 심령이 통하여 라고, 심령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신령스러운 마음이지 그게. 그러니까 청정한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점점점 통하여 마땅히 걸림없는 광명을 얻어 임의로 활용하게 된다. 그러니까 임의로 활용한다는 거는 내가 그 마음을 쓰고 싶을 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내가 그 마음을 언제든지 그 마음을 불러올 수가 있고 그 마음 속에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예전에는 그걸 그렇게 안 됐단 말이죠. 예, 근데 지금은 내가 언제든지 그 마음 밖으로 벗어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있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밖으로 나타나는 신통 변화는 하룻날에 능히 이룰 바가 아니요. 그러죠. 신통 변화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공요가 나타나가지고 흐르는 가운데에 나타날 수 있는 거지, 하루아침에 그게 견성을 했다고 해서 신통 변화가 나타나는 거는 아니다. 그리고 점점 훈습한 결과에 스스로 나타나는, 점점 훈습하면 스스로 나타나지, 이것이 우리가 예를 들면 이걸 의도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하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신통 변화라고 하는 거는 통달한 사람의 분상에서는 오히려 분상이라는 건 그 사람의 견해에서요. 그 사람의 깨달은 경지가 분상해. 거기에서는 오히려 요망하고 괴이한 일이다. 성현의 말변지사다. 말변이 뭐예요? 가장 끝한 예, 가장 그 말단의 일이라는 뜻이에요.
가장 끝에 나타난
중요한 일이 하나도 아니라는 거예요. 가치 있는 일도 아니고 중요한 일도 아니고. 대종사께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좌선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단전에 우리가 좌선을 하다 나타나는 그 모든 신기하고 그런 거를 쫓으라고 해서 하지 말라 했어요.
하지 마라.
하지 말라. 요망한 것으로 생각해서 조금도 관심을 갖지 말고 심상에 간과하라고 써 있잖아요, 거기에. 그리고 그런 신통 변화라고 하는 거는 성인의 말변지사라고 하는 대종사님 법문에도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전부 다 뭐냐, 혹세무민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혹세무민. 세상을 미혹하게 하고 세상에 도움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떠한 세상에 도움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도. 내가 지금 밥 숟가락 하나 떠가지고 입에 넣는 것만도 못한 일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거는 확실히 이제 그 근본이 아니라는 거를 확실하게 자각을 해야 되겠죠. 이제 수심결 이제 공부했으니까 앞으로 뭐 수심결 공부하기 전에도 뭐 그런 견해가 다 있으셨겠지만 이제 그런 것이 오해될 일은 전혀 없으시겠죠? 맞습니까?
네.
네. 자, 그런데 금시에 미하고 어리석은 무리들은 망령되이 한 생각을 깨달을 때 곧 따라서 한량없는 묘용과 신통 변화를 얻는다 하니 이러한 견해를 가질진대 이른바 선우를 알지 못하며 또한 본말을 분간하지 못함이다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 견성했다고 누가 얘기하면은 이제 공부 시작했다. 왜 저는 견성했는데 저래? 이제 이런 소리는 하지 마세요. 견성했는데 뭐 아직 이제 견성한 지 얼마 안 됐고 견성했어도 열심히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냥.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원불교 교도가 돼가지고 왜 저래? 교무가 돼가지고 왜 저래? 아니, 교무인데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냥. 원불교 교도는 교도인데 수십 년 동안 다녔는데 왜 저래? 수십 년 동안 다녔는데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어쩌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게 그렇게 되냐고, 쉽게.
때려서라도 해야 된다.
아니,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반 사회에서 여러분, 10살, 뭐죠?
13살
10살 버릇 여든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살 세 살?
3살 먹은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3살 먹은 버릇 여든까지 간다. 근데 그거 실제로 사회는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실제로 사람 잘 안 바뀌거든요. 그래서 오래 사신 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결론이 사람은 절대 안 바뀐다.
바꿔 쓰는 거 아니다.
사람은 바꿔 쓰는 거 아니다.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절대 안 바뀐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왜냐면 그게 다 경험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공부하는 사람도 안 바뀌냐? 이 공부하면 바뀌어요. 바뀌긴 바뀌지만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바뀌진 않는다니까.
천천히.
<laughs> 자기가 자기가 바꿔야 될 자기의식을 가지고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끊임없이 수도에 정진을 해야 바뀌지, 그냥 원불교 다닌다고 바뀌는 건 아니에요. <laughs> 심지어는 견성을 했다고 해도 안 바뀌어요.
아이고.
견성을 해도 그 견성한 걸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 삶의 그 점수의 노력을 해야지, 돈오를 해도 점수의 시간을 가져야지 그게 효력이 나타나지. 아니 뭐 견성했다고 10년 지나면 바뀌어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견성해도 정진 안 하면 그냥 그대로예요. 똑같아요. 하기 전이나. 근데 오히려 견성을 하고 정진을 안 하잖아요.
더 문제, 더 문제야.
그러면 더 문제가 돼요. 왜? 그러죠. 막 오만함이 막 나는 견성했는데, 뭐 수십 년을 다녀도 나보다 못하네. 막, 어?
이러면서 그 오만함이 하늘을 찌른다고요. 공부를 안 하니까. <laughs> 자기가 했다는 것으로 인해서 또 다른 상을 만들어서 그걸 갖다 키우고 앉아있는. 예, 근데 그런 사람 셌고 셌어요. 근데 그러니까 경전을 보면은 경전을 면밀히 잘 공부하고 머리가 스마트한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견성을 빨리 해. 진짜예요. 견성을 빨리 할 수가 있어요. 다 그런다는 건 아니야. 근데 견성을 했어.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이상 못 나가. 진짜로. 한 발짝도 못 나가요.
왜?
점수를 안 하니까. 견성에서 끝나버리거든. 그래서 언제만 그 견성의 지혜를 쓰냐? 사람들하고 토론할 때, 사람들 가르칠 때, 책 볼 때, 요럴 때만 쓰지 밥 먹을 때 안 써. 걸어갈 때 안 써. 화나고 짜증나고 이럴 때 안 써요. 그 마음을. 그때는 그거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아. 그러니까 챙기지 아니하고 어찌 그 마음을 닦을 수 있으리요. 대종사님 법문 <laughs> 말씀에. 예? 챙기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유무념 공부라는 게, 유념한다는 게 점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념이라고 하는 거는 뭘 유념한다는 거예요? 아, 청정한 자리를 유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공부가 유무념을 하고 있지만 생각이나 감정이나 판단이나 이런 거를 행위를 갖다가 딱 경계대에서 발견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좋은 쪽으로 바꿀까 해가지고 생각을 해가지고 다음에 이거 유무념 조항에 넣어가지고 그거 나올 때 잊어버리지 않고 챙기면 유념, 안 챙기면 무념, 이거를 계속 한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본말을 아는 공부도 아니고 돈오 점수도 아니고 지말적인 공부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본말 중에서 말, 선우 중에서 후, 주중 중에서 종, 다 그 공부하고 있는 거라고. 근데 대종사께서 그렇게 하라고 가르쳤냐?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대종사께서 말씀하신 유무념이라고 하는 거는, 유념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마음을 일원상 자리를 유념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잘 되면 나중에 이거 챙길 것들도 챙겨가는 거예요. 아, 신발도 똑바로 놔보고 <laughs> 짜증도 좀 덜 내보고 이제 이런 것들도 챙겨가는 거예요. 자기의 문제점도. 그러나 근본적으로 챙겨서 유념해야 될 거는 이 자리예요. 청정한 자리. 이게 지금 그래야 돈오 점수의 맥락하고도 이게 딱 맞아 떨어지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에서 언제 지금 그런 생멸심 챙기란 말이 어디 나와요? 불교경, 원불교 뭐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막 원불교는 막 불법이라면서요. 근데 막상 설명하는 거 보면 불법이 아니야. 불교는 그런 얘기 안 하거든. 생멸심 챙기는 얘기는 불교 아니라고 말하거든. 네. 자, <laughs> 그래서 미하고 어리석은 무리들은 망령되이 생각을 깨달을 때, 망령되이 한 생각을 깨달을 때 곧 따라서 한량없는 묘용과 신통 변화를 얻는다 하니, 이제 미하고 어리석은 무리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 이렇게 하니 만일 이러한 견해를 가질진대 이른바 선우를 알지 못하며 또한 본말을 분간하지 못함이니. 이해가 됐죠, 이제. 선우 본말을 이해 못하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는 선우 본말을 분간하지 못하고 불도를 구하고자 할진대 마치 모난 나무를 가지고 둥근 구멍에 맞추려 하면 어찌 크게 어긋남이 아니려. 모난 나무라는 거 이렇게 구멍이 동그랗게, 이 네모나게 구멍이 있어요. 네모난 구멍인데 동그라만 그 막대기를 갖다가 네모난 구멍에 맞춰 끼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우 본말을 모르고 하는 행위가 꼭 그와 같은 거예요. 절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지. 안 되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안 되는 일. 네모난 구멍에다가 동그라미한 막대기를 꼽아 넣을 수는 없는 거예요. 예, 그게 선우 본말을 모르면 그런 결과가 나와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냐면 신통 변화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돈오를 기반으로 해서 점수의 시간이 길어야 나올 수 있는 이야기지, 또는 그 사람의 인격의 변화나 이런 것들도 행동의 변화나 인격의 변화나 판단의 변화라는 것도 돈오의 견해로 꾸준히 정진을 하고 닦아야 나올 수 있는 견해인 거지, 그냥 나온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러한 수행은 선우본말을 모르는 거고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라고요. 그게 막 설명한 대로 네모난 구멍에 동그란 막대기 꽂는 거가 똑같아. 절대 안 되는 일이에요. 깔끔하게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